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시편 119편 65절에서 80절 중 72절의 말씀을 함께 마음을 다해 읽겠습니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시편 119편 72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도 시편의 기자는 주의 입의 법이 얼마나 좋은지 천천 금은보다 좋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 계속되는 말씀 가운데 결코 입술만의 고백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시편의 기자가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 진짜 이 말씀이 자신을 살게 하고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을 삶으로 경험했기 때문에 삶에서 우러나오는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주의 입의 법에 대해 어떻게 고백하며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정말 주의 말씀이 어떠한 것도 비교할 수 없는 생명으로 다가오고 있으십니까? 찬송가 94장의 가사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이 세상 명예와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찬송의 가사는 그러기에 그 놀라운 사랑을 잊지 못하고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하고 더군다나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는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과 찬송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이래도 고백이 힘드십니까? 어제 어떤 찬양을 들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찬양의 제목은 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하신대입니다. 이 가사를 보면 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하신대, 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하신대, 하나님이 너를 엄청 사랑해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길 기다리신대, 하나님 너를 엄청 사랑해서 지금 눈앞의 어둠 속에 그저 두지 않으실 거래. 하나님 너를 엄청 사랑해서 너의 삶을 허락하시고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대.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엄청 사랑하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무엇이 있겠습니까? 이러한 사랑을 알려주는 주의 말씀이 어찌 천천 금은보다 좋지 않을 이유가 있겠습니까? 오늘 혹 어려움 가운데 숨쉬기조차 힘든 아픔 가운데 있다면 이걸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너를 엄청 사랑하신대. 하나님이 항상 너를 사랑할 거래. 아멘. 주의 입의 법이 우리의 입의 법이 되어 그 말씀에 담긴 사랑으로 온전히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월요일 아침 먼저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저희들 안에 고백하지 못한 숨은 죄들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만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께서 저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주의 말씀에 새겨져 있는데 저희들은 그 말씀을 보는 것에 인색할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다시금 하나님이 우리를 엄청 사랑하심을, 하나님이 항상 우리를 사랑하시고 계심을 알고 주의 입의 법이 우리의 입의 법이 되어 그 말씀에 담긴 사랑으로 온전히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더 이상 어둠의 조각들은 그 사랑 안에 발들이지 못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힘들어가 아파하는 많은 이들 가운데 주님께서 늘 함께하고 계시오니 치유의 은혜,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특별히 어린이날입니다. 이 땅에 어린이들을 있게 하여 주시고 늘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어린이들이 소망을 가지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주님 어려서부터 잘 알고 지혜와 키가 자라매 하나님께 더욱 사랑받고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조국 대한민국의 중요한 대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대통령이 잘 세워져서 나라가 회복되고 안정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오직 성령 하나님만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생명과 바꾼 그 사랑으로 우리를 날마다 영원토록 사랑해주고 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다함없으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 위로 충만하신 역사가 날마다 우리를 엄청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을 기억하고 그 사랑 안에 어둠의 조각들은 발들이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내기로 다짐하고 결단하는 우리 모두의 머리머리 위에와 교회와 가정 위에, 자녀손들 위에, 직장과 삶의 터전 위에, 조국 대한민국과 이 땅 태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